사랑하는 목자 여러분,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개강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특별히 이번 주 금요일은 목장 연합 개강 부흥성회가 있습니다. 목장 연합 개강 부흥성회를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은혜로 새로운 학기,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고 또 목장에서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꼭 참석하시어서 우리 함께 은혜로 이번 한 해를 여는 그런 사랑하는 목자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은요, 그냥 같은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이 아닙니다. 예수님께서 믿음 고백하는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, 내 양을 치라 라고 말씀하시죠. 그렇듯 나에게 맡겨진 양들은 그냥 같은 교회에 다니는 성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양입니다. 그 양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. 우리는 사랑으로 그 양들을 섬기고 우리 이 시간 정말 바라고 말하는 것은 올 한 해 목장 모임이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가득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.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공지사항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번 주 금요일 목장연합 개강 부흥성회에 꼭 참석해주세요. 꼭 참석하셔서 그리고 목원들을 함께 참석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셔서 내가 당신의 목자입니다. 올 한 해 동안 당신과 정말 은혜의 시간을 나누고 싶습니다. 그렇게 대면하여 인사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시간을 가진 목장과 갖지 않은 목장은 한 해가 다릅니다. 이 시간을 통하여서 은혜로 시작하는 목장 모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 공지사항입니다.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 꼭 우리 3월 달부터 시작될 목장 모임을 카톡방으로나마 시작하십시오. 물론 지난 목장과 지금 목장, 그렇게 두 가지의 목장이 카톡방이 형성되어 혼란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오히려 이 시간은 목양이 안 되는 시간이 아니라 목양이 두 배로 더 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각자의 목장 카톡방에서는 목장 연합 개강 부흥성회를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셔서 정말 우리 한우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하며 기도하며 목장 개강을 기뻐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세 번째로는요, 3월 2일부터 공식적인 목장 모임이 시작됩니다. 언제 어디서 모이는지를 카톡방에 꼭 공지하여 주시어서 3월 2일부터 목장 모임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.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처음 모임은 오리엔테이션으로 식사교제를 하시면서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훨씬 더 좋습니다. 우리 모두 한 해 동안 힘내어 달려가는 그런 목자분들 그리고 또 교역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